안녕하십니까, 디스커버 제이크. 자, 오늘은 주말이에요. 와, 날씨가, 제가 오늘 좀 옷을 좀 많이 입었는데 오늘 날씨도 좋고. 자, 오늘은 제가 잠시 영국에 다녀옵니다. 아일랜드에서 버스로 갈 수 있는 영국 북아일랜드. 아이고, 날씨 좋다. 더블린 바이크 션 오케이 브릿지. 이제 여기 앞에 보시는 게 리피강이에요. 우리나라 서울로 따지면 한강 정도 되는데, 이 리피강을 기준으로 남과 북이 구분이 됩니다. 제가 있는 쪽이 북쪽, 저 길 건너 이민국이 있는 방향이라고 하면 저쪽이 남쪽으로 행정구역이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북쪽은 이제 13579, 더블린 13579 이렇게 홀수로 시작되고, 남쪽은 더블린 2, 4, 6, 8, 10, 12, 14, 16, 18 뭐 이런 식으로 짝수로 시작이 됩니다. 대부분 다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신기하죠? 이 강을 기준으로 남과 북을 나눴다. 오늘 벨파스트 날씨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북쪽으로 올라가니까 옷은 좀 따뜻하게 입었고요. 여기서 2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제가 사실 14년 전에 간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 여권을 갖고 가지 않아서 큰 곤란에 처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여권까지 챙겨서 벨파스트로 향합니다. 영국 벨파스트로 Let's go! 자, 건너가야겠다. 요 앞에 보이시는 게 커스텀 하우스라고 관세청, 관세 업무를 보는 건물이에요. 안에 저희는 들어갈 수는 없고, 여기가 Custom House Quay라고 하는 길이고, 여기서 이제 북아일랜드 가는 버스를 탑니다. 아, 날씨 좋다. 날씨 좋아. 건너가야겠다. 여기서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갈 수 있구나. 이쪽에서 버스를 더블린 익스프레스가 더블린도 공항도 가고 여기서 이제 벨파스트도 가는 것 같아요. 이 버스는 이제 공항으로 가는 버스고, 여기서 터널로 들어가면 한 15분에서 20분이면 공항에 갈 거예요. 더블린 시내에서 진짜 빨리 갈 수 있는 버스 중에 하나, 더블린 익스프레스. 아, 저기 벨파스트 오는 버스가 보이네. 네, 티켓을 한번 확인을 하고, 티켓을 뭐지? 더블린 시티 센터 벨파스트 글렌골 스트리트. 저기 버스가 오고 있어. 저쪽 버스가 오고 있어. 온다. 왔다. 벨파스트. 버스에 탑승. 맞네.
Kaptan oraya.
Sorry, sorry. 아, 자, 벨파스트로 출발. 버스 탔다. 화장실도 있고 인터넷도 되고. Thank you. 우와. 짜잔.
아이고, 좋다. 자, 벨파스트에 도착했습니다. 이 더블린과는 정말 사뭇 다른 분위기. 오, 갈 때도 여기서 가는 것 같아요. 자, 북쪽으로 올라왔더니 좀 쌀쌀하네요. 오늘 관광지를 가볼까. 벨파스트 오늘 첫 목적지는 검색해 보니까 시청, <laughs> 뭐 건축 양식 뭐라 뭐라 하면서 한 번씩 가봐라. 예전에 제가 14년 전에 가본 적이 있는데 오늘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야? 보면, 우회전이에요. 이건 뭐야? 어떻게 생겼네? 오. 역시 타이타닉의 도시인 만큼 타이타닉 memorial 동상도 있고, 여기 많은 분 관광객들이 오는 더 벨파스트 가장 중심지인 것. 벨파스트 City Hall. 영국에서 독립을 못했잖아요, 벨파스트가. 그런데 여기는 이제 아일랜드의 영역이었는데, 이 천주교와 개신교의 싸움, 친영 세력으로 인해 이 벨파스트, 북아일랜드는 영국에 남게 된 그런 역사가 있는, 자, 그런 곳입니다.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한번 봐야겠어. 오, 저기서 사진 찍어야겠다. 벨파스트. 자, 여기가 이제 입구구나. 아하. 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벨파스트 시청. 오.
자, 더블린에서 육로로 이동할 수 있는 영국, 바로 북아일랜드고요. 10시 20분에 더블린 시내에서 버스를 타고 한 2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오는 도중에 더블린 공항을 잠시 들렸다 왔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으쌰, 으쌰. 오, 오, City Hall. 와, 이게 오, 근데? 오, 이게 뭐야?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고, 오, 여기 좀 신기하게 생겼네. 오, 화장실이네. 3파운드? 충분히 있어. 50, 12파운드. 엉덩이. 팔레스타인 확실히 춥네. 전쟁 반대, 뭐 팔레스타인 국가 인정, 뭐 이런 시위하고 있는. 아이고.